네, 여기는 썬더볼트예요. 썬더볼트 이거 관람되거든요. 이렇게. 오늘 비가 와가지고 이게 비 안 올 때 날씨 좋을 때 참 타면 좋은데 그냥 요번에 한번 이제 제대로 내려오는 거 한번 보세요. 이게 재밌어요. 저 올 때마다 타거든요 거의. 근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모르겠네요. 좀 이따 탈지 안 탈지는. 이제 내려옵니다. 이게 여름에 타면은 굉장히 좋은데. 이제 내려오네요. 5, 4, 3, 2, 1, 0. 내려온다.